이데일리 뉴스야. 이재명 대북 송금 사건 재판부 기피 신청 그런다. 재판 절차 중단. 이거 왜 재판 절차 중단이에요? 이거 재판해야지. 쌍방울 그룹 불법 대북 송금 사건 공범으로 재판에 넘겨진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측이 법관 기피 신청을 제기했다고 한다. 이거 왜? 이거 해야지. 이거 더 쑤셔야지. 16일 법조계에 따르면 이재명 대표 측은 지난 13일 쌍방울 대북 송금 관련 제3자 뇌물 사건을 심리 중인 수원지법 형사 11부 법관 기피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했다고요. 이러면은 법관이 불공평한 재판을 할 염려가 있을 때 법관 기피 신청을 할 수가 있다 그런다. 이 봐봐. 별의별 거 다 한다. 응? 우리는 모르는 법을 여기는 다 아니까 이런 것도 있나 봐. 형사소송법 제18조에 따라 피고인은 법관이 불공평한 재판을 할 염려가 있을 때 법관 기피 신청성을 기피를 신청할 수 있다 이러는 거야. 그러니까 법관이 생각을 했을 때 죄가 있어 보인다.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도 이거 하면 되겠네. 법관이 불공평한 재판을 할 염려가 있을 때 법관 기피 신청성을 할 수 있다고 이런 거 하면 되겠네. 다 피해가는 거야. 어? 진짜 진짜 코에 걸면 코걸이, 귀에 걸면 귀걸이라고. 대북송금 사건을 맡은 형사 11부는 이화영 그런다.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대북송금 및 뇌물수수 사건에서 징역 9년 6월에 중형을 선고한 바 있다. 그래, 엄청 많아. 보니까. 응? 따지고 보면은 저게 북한 그 사건도 문재인 정부도 문제가 많았다니까요. 말이 평화통일이지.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정권을 누구한테 주냐고. 응? 한반도를. 누구의 체제로. 국민들한테 그냥 듣기 좋게 평화통일 평화통일 뭉 띄웠던 거지. 생각해보면. 그랬던 것 같다. 아무튼 응? 국힘당 왜 해산해? 아니야. 더불어민주당도 잘하고 국민의힘도 다 잘하는데 더불어민주당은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내가 봐서는. 중도파가 봐서는 좀 이상해요.